만족스러운 제품이 하나둘 쌓이게 되면 저는 그 브랜드를 믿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품질 좋은 제품을 소개드릴때는 저도 모르게 목소리에 힘이 실리곤 해요. 그 대표적인 브랜드가 바로 밧드야입니다. 국내산 최고급 스테인레스로 제작되는 주방용품 전문 브랜드 밧드야의 쌀통이에요. 올 스테인레스 쌀통은 위생적으로 안전할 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죠. 뚜껑 부분에 타공판이 덧대어져 있는 이유는 쌀벌레나 습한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쌀벌레가 싫어하는 계피나 마늘, 양파, 제습제 등을 넣어두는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 쌀에 직접적으로 넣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욱 위생적이에요. 올 스테인레스로 일체의 군더더기 없이 쌀을 보관하기에 충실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세트로 포함된 쌀컵 역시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었어요. 바닥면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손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바퀴가 있어서 사용하기에 무척 편하고 쌀통이 바닥에 닿지 않기 때문에 습기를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뚜껑에 고리가 있어서 쌀을 펄 때 뚜껑을 바닥에 놓지 않고 걸어둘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쌀 10kg를 다 부어도 여유가 있어서 잡곡 2kg 정도를 더 넣을 수도 있답니다. 세로형의 디자인이라 좁은 공간에 보관하기도 아주 좋아요. 살림을 20년 넘게 했어도 마음이 꽉 차는 제품을 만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동안 이거다 싶은 쌀통이 없었는데 무척 마음에 드는 쌀통입니다. 우드와 스테인레스의 조합이 감성적인 밧드야 음식물 쓰레기통이에요. 음식물쓰레기통 뚜껑에도 역시 고리가 제작되어 있어요. 입구 쪽에 스테인레스 링이 있는데요. 음식물 종량제 봉투를 씌워서 사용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스테인레스 링이 있어서 봉투를 안정적으로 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I can go
음식물쓰레기통은 요리 재료를 손질할 때 싱크대나 싱크대 주변에 두고 사용하면 아주 좋아요. 음식물 쓰레기를 바로바로 치울 수 있어서 싱크대를 보다 깨끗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평생살림템이라는 이름을 만들게 한 밧드야 식기건조대입니다. 식기건조대 역시 최고급 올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해요. 부속품 역시 모두 스테인레스 재질로 본체와 동일한 굵기의 스테인레스를 사용했습니다. 전체에 분리 가능한 디자인으로 세척이 아주 용이합니다. 물받침대는 물 흐름이 용이한 최적의 각도에 맞춰 제작되었어요. 식기건조대가 바닥에 닿았을 때 흔들림 없도록 고무 패킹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작은 부분 하나 놓치지 않고 제품을 아주 잘 만들었다 생각 들었던 부분이 수조통이에요. 바닥면이 쉽게 분리되어 세척이 편리하도록 만들어졌답니다. 컵걸이 겸 도마걸이는 꽤 무거운 도마도 거뜬히 보관 가능해요. 여러 디자인의 식기건조대를 사용해봤지만 품질, 가격, 디자인 모든 면에서 만족하는 밧드야의 식기건조대는 일반형과 엠보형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디자인이 일반형 건조대예요. 밧드야 식기건조대는 풀세트로 경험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Sometimes love takes time, like the old oak tree.
일반형과 바닥면의 차이가 있는 엠보형 식기건조대입니다. 일반형의 식기건조대를 사용할 때는 도마를 씻은 뒤에 세워둘 수가 없었어요. 엠보형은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이 세우거나 꽂을 수 있답니다. 그릇이 어느 방향이든 잘 세워져서 더 많은 그릇을 보관할 수 있어요. 설거지할 때 그릇 정리가 어려웠던 분들께 엠보형 건조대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보기에는 작은 듯한 사이즈지만 의외로 정말 많은 그릇을 보관할 수 있답니다. 한번 장만해두면 평생 쓰는 평생살림템 밧드야 식기건조대였어요. 싱크대의 기본 옵션이었으면 좋겠다 싶은 밧드야 싱크대통입니다. 바닥에 고무굽이 있어서 싱크대 바닥과 마찰이 생기지 않고 물때가 끼지 않는답니다. 꽤 깊이감이 있어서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아요.
깊이감과 사이즈가 좋아서 그릇을 많이 담을 수 있답니다. 초벌 설거지에도 좋고 헹굼시에도 좋은 스테인레스 싱크대통이랍니다. 요즘은 고농축 세제가 대부분이어서 세제를 과하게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더 꼼꼼히 헹굼이 필요한데요. 싱크대통을 사용하면 물도 절약될 뿐만 아니라 보다 더 깨끗하게 헹굼을 할 수가 있답니다. 생각보다 넓어서 행주 세척할 때도 무척 편리하답니다. 좁은 싱크대와 식기건조대의 보조 역할을 톡톡히 하는 밧드야의 싱크랙입니다. 원하는 곳에 원하는 길이대로 펼쳐서 사용 가능한 싱크랙은 동봉된 고무 패킹을 끼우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하답니다. 과일이나 야채 세척 시에도 유용하고 컵이나 그릇을 씻어서 건조시킬 때도 아주 편리하답니다.
Look around and tell me what you see. Is it a brand new man or is it same old me? I keep marching forward with a small belief that if I'm still
주방 곳곳에서 주부를 편리하게 도와주는 밧드야의 제품들입니다. 혼수나 집들이선물, 결혼 선물로도 아주 좋아요.
That wasn't meant to be told. I grew out of my lens and I could fit my soul. Oh, I was 29, now I'm turning old.
평생 쓰는 평생살림템 밧드야 공구기간은 11월 16일 수요일부터 18일 금요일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 바랍니다.
On my screen, sun blaring down on me. And I hope that you watch this, I hope that you will.